말은 안 풀고 그냥 가도 괜찮을까요?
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있는 안에.
그것도 해도 돼요. 예수 안에 있다는 말은요, 저는 그냥 일단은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사는 것, 그걸로만 했어요.
그건 할 얘기 믿는다. 예. 예, 예,
근데 안에 있다는 것은 또 풀 수 있어요. 안에 있다, 밖에 있다.
예.
반대말로요. 안에 있다는 게 무슨 뜻이냐?
음,
안에 있다는 게 무슨 뜻이냐? 근데 여기서는 포인트가 뭐냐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음, 음, 음.
안에 있는 성도다.
그러니까 믿는 자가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이죠. 믿는 자가.
그쵸.
예.
그쵸. 예수님 안에. 제가 이제 여기서 더 전개를 하려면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는 또 완미닝 또 들어가면 되거든요.
음,
예수님 안에 있다고 하는 건, 그러면 이제 요한복음 십오 장 가지고 이야기해요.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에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 뭐는, 그게 뭐냐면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 거하는 것, 이렇게 하죠.
예, 음,
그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 있다는 거거든요. 거기까지 가거든요.
예,
이건 단순한 관념적인 믿음이 아니고 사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안에 있다고 하는 그 속에 들어가 있는 걸 말하잖아요.
음,
거기도 이제 그렇게 완미닝 해요.
음,
저는 안에 있다는 말을 그렇게 해요. 밖에 있다는 말의 반대말이다.
음, 음,
밖에 있다는 말. 안에 있다는 것은 밖에 있다는 말의 반대말인데, 그, 그 안에 있는 것은 같이 동행하는 거예요.
음,
움직이는 거죠. 밖에 있는 것은 따로 노는 거예요.
음,
그렇죠? 예수 밖에 있다. 예수님과 따로 노는 거예요.
음,
예수님 안에 있다. 예수님 같이 굴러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걸 상상을 해봐요.
음,
이 속에다가 내가 볼펜을 끼고 살잖아요. 내가 안에 그러면 이 볼펜은 내가 가는 대로 다 따라가요.
음, 음,
그쵸? 이리 가면 이리 가고 저리 가면 저리 가고 누우면 눕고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가는 거예요. 이게 안에 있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안에 있다는 의미는 상상을 하면 굉장히 풍성한, 풍성한 의미가 나와요.
음, 음,
그래서 예수님이 가시는데 같이 가고, 예수님이 멈추시는데 멈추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가고.
음. 그래서 이걸 그냥 따로 따로 제가 요한복음 십오 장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하다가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저는 좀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처음에는 음, 포도나무와 포도나무 그 비유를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가지가 붙어있으면 열매를 맺은 같이 음.
붙어있다. 네.
그래서 붙어 있는다는 건 사실은 내가 노력해서 붙어 있는 건 아닌데, 네.
음.
여하튼 붙어 있어서
근데 거기에 능동이냐 피동이냐가 중요해요.
아,
붙어있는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능동이잖아요.
능, 아, 능동인가요?
예. 능동이니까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붙어있는 것이, 가지가.
아, 그래서 한글로만 보고 원어로 못 봤으니까.
예.
아, 그래서 그냥 붙어 있는다면 그냥 붙어 있으면 되는데 그런 생각이 있어요.
음.
뒤에 가면 또 제자가 돼야 음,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열매를 많이 맺는다.
음.
제자 된다는 거는 또 우리 굉장히 능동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 그, 그 부분이 붙어 있는다는 수동적인 부분, 저는 수동적으로 생각했었거든요.
예. 예.
이 능동적인 거와 열매를 맺는 거에 있어서 좀 많이 좀 제가 혼란스러웠어요.
음.
근데, 근데 그 부분은 되게 좋았는데 좀 혼란이 갔었어요.
예. 예. 붙어 있다는 말하고요, 안에 거한다는 말은 동일어예요.
아, 네.
거한다는 말도, 어, 그냥 거한, 거한다는 말도 명령형이에요. 능동형 명령이에요. 예. 그리고 붙어 있다라는 말도 찾아보면, 어, 붙어 있다.
세 번째 줄, 세 번째 줄.
네, 붙어 있다. 붙어 있지 아니하면 능동형이에요. 능동형.
음,
붙어 있지 아니하면, 아니하면 조건인데 가정법인데 능동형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붙어 있는 것이 노력하는 거고, 이것을 같은 맥락에서 거한다는 말, 내 안에 거하라, 거하는 것도 능동형 명령이에요.
음, 네.
반드시 필연적이에요. 내가 노력해서 꼭 그렇게 해야 돼. 그 상태를 유지해야 돼요.
음, 음, 음,
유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붙어 있다는 말도 똑같아요. 그러면 그러하리라, 열매를 맺다, 열매를, 과실을 맺는다, 할 수 있다, 동사 직설법 현재 중간 수동태는 열매가 맺어지는 것, 번역본들을 봐야 돼요. 음, 능동형이에요. 열매가 열매를 낳을 수가 없다.
음,
네가 열매를 낳을 수가 없다.
음,
열매는 내가 낳는 거예요.
음,
가지가 낳는 거죠.
음,
그렇죠? 근데 열매를 만들 수 있는 영양분은 뿌리에서부터 오죠.
음,
근데 내가 할 것은, 노력할 것은 그 안에 있으려고 내가 노력하는 거죠.
음.
노력하면 돼. 그래서, 그래서 동사에서는 능동이냐 수동이냐 이게 참 중요해요.
이게 현재이기 때문에 계속 되는 거죠.
예, 계속해서. 계속해서 노력하는 거예요. 계속 거하라. 계속해서 거하라. 계속해서.
음,
예? 계속해서.
또 여기 뭐 아무튼 그래서 이 그래서 여기 원어 보는 게 이럴 때 원어가 필요해요.
음,
그리고 이때 한 번쯤 문법책을 딱 갖고 있어요. 갖고 있다가 그, 그, 아, 가정법, 뭐, 이따가 그런 가정법에 대해서 한번 보는 거예요. 가정법에 있어서 가정법 능동이 어떤 의미인지. 이거 보면요. 딱 그것만 딱 보면 돼. 이해가 돼. 해석에 딱 들어가니까.
음,
그때 문법이 딱 익혀져요.
음,
그때 익힌 문법은 안 잊어버려져요. 그리고 내가 언제든지 헷갈리면 또 금방 거기 찾아볼 수 있어요. 이렇게 찾아보고. 그래서 문법책도 하나 옆에다 놓고 있어야 돼. 하나. 학교에서 보던 문법책, 헬라 문법책, 기본 문법, 동계 강좌에서 했던 거 딱 놓고 여기서 가정법, 가정법이, 형, 가정법 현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지? 이렇게 문법에 보면서 하면 돼요. 네.
헬라어 히브리어 다 A 플러스였었는데 끝나고 다 잊어버렸어요.
네. 그렇죠. 안 쓰면 잊어버려요. 이것은, 이거 하면서 다시 헬라 문법책을 보면서 하면요, 문법이 아주 친숙해져요. 아주 친숙해져요. 이때. 그리고 이제 계속 몇 번 찾다 보면 반복되는 것은 암기가 돼요. 이제. 딱 기억을 하게 돼요. 예. 그래서 어디에 사는 성도입니까? 라고 할 때, 빌립보에 사는 성도입니다. 성도다. 빌립보는, 그 빌립보는, 여기서 빌립보, 이런 경우는요, 빌립보는 해석을 많이 했잖아요.
그리고 지역이요?
네.
네.
해석했어요. 앞에. 그러니까 일단 빌립보 안에 있다. 안, 안에 산다는 말은 이게 무슨 뜻이냐. 이렇게 얘기하세요. 아까도 여기도 그렇게 만약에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다 풀려 있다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게 무슨 뜻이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필요해요. 이때도.